안녕하세요. 피키마마입니다. 오늘 리뷰할 제품은요, 이 레카로의 이지 라이프 휴대용 유모차입니다. 기존에 제가 가지고 있었던 거는 절춘형의 부가부 B5라는 제품이었어요. 근데 지금도 가장 잘 사용하고 있고 앞으로도 좀 더 쓸 계획이에요. 그런데 이 제품 휴대용 유모차를 산 이유는 저희가 중국 갔을 때나 아니면 짧게 짧게 여행을 갔을 때 아무래도 부가부 B5는 무게가 조금 나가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가벼운 제품을 사게 되었어요. 근데 그 전에 제가 요요라는 제품과 이 레카로 이지라이프의 그 유모차를 서로 비교하기 위해서 이렇게 성능을 한번 봐봤어요. 근데 요요 같은 경우는 한 16kg까지, 그 다음에 36개월까지 아기가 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하지만 이 제품은 보통은 한 15kg인데 한 30kg까지는 홀드해 줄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나서 5년 또는 5세부터 6세까지 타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조금 더 오래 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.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이었던 게요, 요요는 보통은 아기를 한 손에 들고 유모차를 할 때 두 손으로 꼭 접을 때 사용을 해야 되는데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한 손으로 접을 수 있고 펼 수 있고 이렇게 하는 굉장히 큰 장점이 있었어요. 한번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 아래에 브레이크가 있어요. 그래서 우선 브레이크를 밟고요. 브레이크를 밟고, 그리고 여기 보면 회색 바가 있어요. 그래서 회색 바를 이렇게 밀어주면서 요 곳을 돌려주시는 거예요. 돌려주시고 여기를 이제 일자로 딱 만드시는 거죠. 요 부분을 일자로 만든 후에 그 다음에 약간 털어주세요. 이렇게 이렇게 털어주시면 이렇게 내려가요. 그래서 할 수 있는데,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원래 같은 경우는 여기에 안전바가 없는 걸로 이렇게 구매가 가능한데, 저희 같은 경우는 안전바를 따로 구매해갖고 안전바를 산 케이스예요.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폭이 더 넓어졌지만 <clears throat> 이렇게 됐지만 이렇게 세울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세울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다시 이거를 아기가 있는 상태에서 만약에 이거를 핀다면 이렇게 해서 이 안전바를 밀고 회색바를 밀고 돌리면서 이거를 다시 털어주시는 거죠. 간단하게. 그리고 여기 무릎으로 살짝 눌러주시면 이렇게 안전하게 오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자세하게 보시면요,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이쪽 부분에 이제 아기를 앉히는데요. 여기를 아기를 앉힌다고 생각하면 이게 5점식이에요. 그래서 조금 더 안전하게 아기가 착석할 수 있고요. 이렇게 안전하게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안전바가 있고 여기는 메쉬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바람이 좀 더 뚫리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 등받이는 보통 요요 같은 경우는 등받이가 140도에서 150도까지만 가능하지만 이 요요는 160도까지 누워지더라고요. 레카로는 <laughs> 160도까지 누워지더라고요. 그래서 160도까지 누워지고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요 눌러주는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당겨주시면 각도가 조금 세워지겠죠. 그래서 이렇게 아기가 이렇게 세워질 수 있고요. 이거를 눌러서 내려주시면 160도까지 아래까지 내려갈 수 있어요. 그리고 이 부분을 보시면 요 위에는 아기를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메쉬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거 확인할 수 있고요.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컵홀더를 따로 구매를 했고요. 옆에 있는 컵홀더를 따로 구매를 했고, 그 다음에 저희가 구매를 또 한 게 이 여기 부분에는 바퀴 부분은 서스펜션이 되어 있어서 충격을 조금 완화하더라고요. 그런데 요 단점이 여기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요. 기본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 저희는 이제 따로 이 커버를 한 5, 6만 원 주고 전체 8개를 씌웠어요. 그래서 이 바퀴의 사실 장점으로 보면 제 생각에는 이 한 바퀴가 고장이 나더라도 바퀴가 두 개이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전하다는 거, 그래서 이 바퀴는 따로 돌아간다는 거, 그래서 좀 더 안전하고요. 그리고 이 안에 들어가는 이런 물건 보관하는 곳도 생각보다 조금 더 크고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저희는 지금 여기는 지금 전체적으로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좀 탄탄하다고 할 수 있죠. 다른 제품보다 조금 더 탄탄한 것 같아요. 그리고 큰 장점으로 보면 이 시트인데요. 저희가 요요와 이 제품을 리뷰를 굉장히 많이 봤는데 이 두 개의 리뷰가 사실 요요에 앉아있는 아기들은 조금 더 이렇게 밀려서 아래로 내려오는 느낌이 많이 든다고 그래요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요요는 엄마를 위한 유모차다. 그러니까 약간 좋은 유모차로 그렇게 포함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레카로는 아기를 위한 유모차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왜 그러냐면 이 시트를 만드는 이 레카로 이 곳은요, 보통 페라리나 아니면 굉장히 럭셔리 슈퍼카에 들어가는 시트를 만드는 곳이라고 해요. 그래서 굉장히 탄탄하고 굉장히 안정적으로 만들었겠죠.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조금 더 선호하고 있고요. 또 하나의 또 장점은 여기에 이제 엉덩이 들어가는 부분이 이 무릎 들어가는 높이보다 엉덩이 들어가는 부분이 살짝 낮아요. 그래서 아기가 조금 더 편안하게 딱 앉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다른 유모차에 비해서 이 다리가 좀 길게 나왔어요. 그래서 일부러 좀 더 나이 든 아기까지 6세까지 이렇게 포함하려고 여기가 길게 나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이 제품이 저는 굉장히 괜찮았고, 그 다음에 좀 이런 마감 처리들이, 이 컵홀더도 저희가 따로 구매를 했는데요. 마감 처리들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. 이렇게 해서 꽂고 이렇게. 그리고 제가 기존에 사용했던 <clears throat> 부가부 백인데요. 전 이 백을 정말 잘 샀다고 생각이 드는데, 이 백을 그냥 똑같이 기존에 사용했던 것과 똑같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에 달고, 이렇게 사용할 생각이에요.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이 포근의 힙시트인데요. 굉장히 따뜻하고 좋아요. 근데 저희는 이거를 나중에 추울 때 이렇게 넣어서 아기 다리에 이렇게 해가지고 연장해서 이렇게 사용하면 굉장히 따뜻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위에 지금 워머 그 커버도 있는데요. 그 커버도 있는데 강풍 커버. 그 커버는 나중에 저 부가부에서 빼와서 이제 사용할 생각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보통 기본적으로 많이 다니려고 해요. 그래서 이 제품을 보시면 제 생각에는 후회는 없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 많은 분들이 요요를 살까 아니면 레카로를 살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, 그래도 다 제대로 만들었겠죠. 제가 요요는 써보지 않아서 사실 뭐라고 말씀은 못 드리지만 요요의 무게수는 6.2kg 정도 되고요. 이 레카로 제품은 5.7kg 정도 돼요. 그래서 이 컵홀더와 이거를 뺀 나머지 무게가 5.7kg고요. 그래서 생각보다 굉장히 가볍다는 거, 그리고 기내에 반입된다는 거, 한 손으로 조절이 가능하다는 거, 이거를 포함해서 굉장히 장점들이 많은 제품 같아요. 그래서 지금까지 피키마마의 리뷰였습니다. 이 제가 리뷰한 게 마음에 드셨다면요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구독도 부탁드릴게요. 그럼 다음 동영상 열심히 열심히 찍어보겠습니다. 엄마가 행복한 그날까지 피키마마 끝. 안녕 여러분, 안녕.